안녕하세요, 여러분. 숙취에 이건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속 풀리는 음식 알려드릴게요. 어젯밤 한 잔이 두 잔 되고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머리는 띵하고 속은 울렁거리죠. 이럴 때 그냥 굶는다고 나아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먹어야 속이 편해지고 해독도 빨라지죠. 오늘은 숙취에 진짜 효과 있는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콩나물국 간을 도와주는 해장 기본템. 숙취하면 떠오르는 대표주자 콩나물국. 그 이유가 있습니다. 콩나물에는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해 알코올 분해를 돕고 간 기능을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국물에 들어간 고추는 땀을 나게 해 노폐물 배출까지 도와주죠. 팁: 국간장 대신 멸치 육수로 간하면 깔끔하고 더 속 편해요. 이. 계란죽 위장에 부담 없는 단백질 보충. 속이 쓰리고 메스꺼릴 땐 무조건 부드러운 음식이 필요하죠. 계란죽은 위장에 부담이 적고 알코올로 손상된 간에 필요한 고품질 단백질도 공급합니다. 속이 허할 때 먹으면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 팁: 물에 쌀을 불려 두었다가 약불에서 천천히 끓여야 더 부드러워요. 삼. 배숙 속 쓰림과 갈증을 한 번에 잡는 전통 음료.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전통 해장 음료 배숙. 찐 배에 꿀과 생강을 넣어 끓이면 속을 따뜻하게 덮이고 위 점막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배는 해독 작용이 있어 간 해독에도 좋아요. 팁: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찌거나 생강티에 배즙만 섞어도 오케이. 사. 고구마 숙취로 예민해진 위장의 진정 효과. 숙취 후 과민해진 위장을 달래는 데는 고구마가 최고입니다. 고구마의 섬유질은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천천히 소화되면서 에너지를 공급해 기운이 회복되는 느낌을 줍니다. 팁: 구운 고구마가 부담되면 껍질 벗긴 삶은 고구마로 드세요. 오. 미역국 간과 혈액 정화에 효과적. 생일에 미역국을 먹는 이유, 피를 맑게 해주고 간을 해독해주기 때문입니다. 미역에는 알코올 대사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과 요오드가 풍부하죠. 숙취로 머리가 띵할 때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 은근히 효과 큽니다. 팁: 고기 대신 두부를 넣으면 속이 더 편해요. 보너스 숙취에 안 좋은 음식 피하기. 그런데 숙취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커피 이뇨작용으로 탈수 유발. 라면 염분이 많아 속 더부룩. 튀김류 소화에 더 부담. 잠깐은 괜찮아 보여도 회복을 늦추는 음식들입니다. 숙취는 회식의 뒷감당, 하지만 제대로 먹는다면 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들, 숙취 해소에 정말 효과 있는 것들입니다. 먹고 나면 속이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